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정성민입니다. 이제 오늘 또 새로 가져온 전술을 뭐냐면 바로 제가 옛날에 이에이씨씨부터 사용했던 사일사일 전술입니다. 제가 오늘 딱 이렇게 준비한 사일사일은 일단 옛날에 소개시켜드렸던 사일이삼과 다르게 이제 윙이 내려온 전술이고요. 이제 이 포메이션 하나하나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의 사일이삼과 달라진 점은 항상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일이삼과 사일사일 뭐가 다르냐? 윙어의 위치에만 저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이라 하면은 이제 중앙 미드필더의 침투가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겠네요. 개인 전술부터 보여드리면 이제 사일이삼과 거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뒤에서 침투와 중앙의 위치를 걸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좀 아래서부터 좀 다른데 이제 측면의 위치와 뒤에서 침투는 똑같이 걸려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기는 전방에 대기가 걸려 있습니다. 왜냐면은 사일이삼에서 기존에 사용했던 항상 수비 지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윙어가 위에 있기 때문에 내려와줘야 된다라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이제 여기는 알엠이기 때문에 항상 내려와주는 움직임이 있어서 이제 전방에 두면서 역습을 갈 때 좀 더 용이하게 갈 수 있는, 용이하게 갈 수 있게 윙어로 두었고요. 그 다음 이 참여도 삼, 둘 다 삼을 걸어놨는데 역시나 이것도 공격할 때 좀 더 침투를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 왜냐면 사일이삼과 다르게 윙어가 이제 올라가는 속도가 아무래도 느리다 보니까 최대한 빨리 침투할 수 있도록 참여도 삼을 걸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앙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사일이삼과 다르게 페널티 박스 안 침투를 걸어놨어요. 이게 왜 이걸 걸어놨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제 사일이삼 같은 경우에는 윙어가 위에 있기 때문에 중앙 미드필더들이 이걸 따라서 같이 올라가줘요. 얘네가 네이마르가 올라가주면, 이렇게 올라가주면 굴리트와 파울리니도 이렇게 같이 올라가줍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공을 잡고 등지기를 하거나 하면 얘네가 침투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요. 근데 이제 사일사일 같은 경우에는 윙어들이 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중앙 미드필더가 얘네보다 위에 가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큐에스를 찌르지 않으면은 얘네가 패스만 풀어가고 얘네가 무조건 아래에 있어요. 중앙선 아래나 아니면 얘네보다 윙보다 아래에서 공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침투 움직임을 많이 활용하기 위해서 페널티 박스 안 침투를 걸어서 좀 더 침투를 잘할 수 있도록 걸어놨습니다. 그 다음 참여도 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공격과 다르게 좀 더 수비를 페널티 박스 안 침투를 건 만큼 복귀를 좀 더 빠르게 들어올 수 있게 참여도를, 수비 참여도를 삼을 걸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공격형 후방대기 같은 경우에 항상 걸어놔요. 항상. 제가 수비형 미드필더 사일이삼 쓸 때도 항상 걸어놓지만 어, 그래도 올라간다는 거. 수비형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내려오는 움직임을 걸어놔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항상 제가 그냥 맨날 걸어놓는 거예요. 그냥 똑같이. 그리고 이제 수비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공격 시 후방 대기를 걸었어요. 풀백은 둘 다 양쪽 다 공격 시 후방 대기를 걸어서 윙어보다 위에 못 올라가게 설정을 해놨는데, 요거는 풀백 공격을 많이 활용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풀고 사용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요 수비 라인은 일, 삼 다 참여도를 일, 삼을 놔서 항상 수비가 내려가 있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포메이션 또 한 개 팁을 드리면은, 이게 시작할 때 수비적으로 시작을 해요. 이 왜 이게 수비적으로 시작을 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여기가 참여도를 다 낮춰놨기 때문에 시작할 때 수비적으로 시작을 해서 좀 답답하신 분들은 보통으로 올려 쓰셔도 되고, 아니면 좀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보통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참여도를 다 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팀 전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번을 사용하고 있어요. 사 번. 이제 사 번을 사일사를 바꿔놓을 테니까 혹시나 복사하실 분들은 에이에프 정성민 치셔서 사 번 복사해 가시면 됩니다. 어, 일단 속도 같은 경우에는 사일이삼보다는 좀 줄였어요. 왜냐면은 사일사일 같은 경우에 전개를 사일이삼보다 빠르게 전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전개하기 위해서 패스를 육십까지 내려놨고요. 그 다음에 패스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기존에 오십을 사용하다가 느리고 짧게 전개하기 위해서 패스도 역시 같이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스 같은 경우에는 사일이삼과 똑같이 애들이 침투를 좀 적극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팔십으로 놨고요. 그 다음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사일이삼보다 올렸어요. 이십이나 올렸습니다. 역시 사일사일은 크로스가 중앙 미드필더도 올라와서 한 번에 경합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일사일 할 때는 좀 크로스를 더 올려서 구십까지 올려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슛은 이제 좀 낮췄어요. 왜냐면은 이제 요즘에 다들 제가 전술을 좀 확인을 하는데 다들 조금 낮춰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요거 같은 경우에 좀 낮춰서 사용을 해볼까 하고 조금 낮춰봤는데 그냥 나쁘지 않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적당하게 나가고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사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가 포인트인데, 압박을 십으로 두고 적극성을 일까지 낮췄어요. 이게 왜 이렇게 낮췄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원래 기존에 십, 십오, 삼십을 썼어요. 근데 이제 십일, 사십을 씁니다. 압박은 똑같아요. 압박은 똑같이 역시나 많이 수비가 올라가지 않게 수비를 최대한 내려놓고 적극성을 아예 빼버렸습니다. 수비가 이제 튀어나가는 움직임을 아예 제외를 시키면서 제가 직접 커서로 막는, 에이아이는 조금 멍청해질 수는 있어요. 이게 에이아이가 많이 멍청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옵사이드 트랩을 종종 사용을 하면서 그 수비 라인을 직접 올려주고 에이아이를 제가 직접 조정을 해서 막는 그런 수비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선수 간격을 높인 이유는 역시나 옛날에 말했던 것처럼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이 너무 많아서 수비 간격을 조금 더 벌려주기 위해서 삼십, 원래 기존에 삼십을 사용하고 있다가 사십까지 올려놨습니다.
어, 그리고 사일사일 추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에 또 사일이삼에 설명을 했지만 원투백 역시나 헤딩과 침투, 약간 만능 선수들 있잖아요. 약간 뭐 호날두, 굴리트, 크레스포 같은 선수들을 전 추천을 하고요. 뭐 헤딩을 많이 안 가고 연계를 많이 한다 하시면 뭐 호나우두 같은 선수 쓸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윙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여기에 헤딩을 잘하는 선수를 썼기 때문에 역시나 크로스가 높은 뭐 네이마르, 그리고 뭐 페리시치, 핫 페리시치, 뭐 십구 토츠 손흥민, 그다음 나브리, 요즘에 새로운 카드죠. 나브리 이런 것도 윙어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중앙 미드필더 수미 원볼란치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를 쓰시면 돼요. 저는 지금 뭐 브라질 케미를 맞춰서 파울리뉴 선수 쓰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선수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뭐 역시나 일 대장 선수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피지컬 좋고 역동작 없는 여러분들이 잘 쓰실 수 있는 취향 차이죠. 센터백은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잘 쓰실 수 있는 선수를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백도 역시나 어, 취향입니다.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은 선수, 개성 있게 쓰시고 싶은 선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키퍼도 역시나 키퍼는 제가 어느 정도 추천드리는 건 급여를 어느 정도 쓰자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도 키퍼에는 급여를 아끼지 말고 어느 정도 투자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